아, 즐겁습니다. 너무 즐거워요. 행복합니다.
당진문화재단 해마다 생활 속으로 들어온 문화예술을 발굴하여 하나씩 모티브로 설정하고 시민들에게 소개하여 생활문화의 장르와 스펙트럼을 넓히고자 합니다. 올해의 모티브는 그래피티 아트입니다. 그래피티는 단순한 낙서가 아닙니다. 그래피티는 자유의 상징이며 철학의 표현이며 생활 속에 들어온 실존의 예술입니다. 일상에서의 일탈을 꿈꾸는 시민 여러분들에게 그래피티를 직접 체험하실 수 있는 합법적인 벽과 자동차를 제공했습니다.
아들하고 처음으로 하는 공연인데 너무 떨려요. 당구치는 아이들 화이팅! 생활문화예술제 사랑해요.
혼자 즐기는 생활문화예술이 아니라 함께 행복한 생활문화예술을 지향한 점이 지금까지 생활문화예술제보다 진일보했다고 생각합니다. 이미 타 지역에서 벤치마킹을 올 정도로 당진 생활문화예술제는 모범적인 생활문화축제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그저 바라보는 예술이 아닌 참여하는 예술의 행복함을 공유하고 자극받는 계기가 되어 더욱더 많은 생활문화예술인들이 생겨날 수 있는 초석이 되길 바랍니다.
당진시에서 전문가의 법률 상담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일상생활 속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시민이나 법률 상담이 필요한 시민들은 당진시청 민원정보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당진시 청소년 지원센터 꿈드림에서 학교 밖 청소년을 모집합니다. 센터에서는 검정고시와 자격증 취득, 건강검진과 문화체험 등을 지원하고 있는데요. 학교 밖 청소년이라면 꿈드림에서 꿈을 펼칠 수 있는 단추를 끼워보시기 바랍니다. 당진 지속가능발전 시민학교가 개강했습니다. 6월 25일부터 7월 23일까지 매주 화요일에 강의와 토론이 진행되는데요. 미세먼지와 청소년 인권을 비롯한 사회 문제에 관심이 있는 시민이라면 누구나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다가오는 여름방학을 맞아 당진 청소년 문화의 집에서 특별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통기타부터 3D 프린팅까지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된다고 하는데요. 관심 있는 시민들은 7월 11일까지 당진 청소년 문화의 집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세계 관계시설물 유산으로 등재된 합덕제에서 연호문화축제가 개최됩니다. 7월 6일부터 27일까지 열리는 이번 축제에서는 시민들의 노래자랑과 어린이 놀이마당이 진행될 예정인데요. 절정을 맞은 연꽃도 감상하고 우리 문화유산의 가치도 되새겨보시기 바랍니다.